저희 집에 얼굴이 다른 멘도사들이 이렇게 네 개나 있어요. 제일 탱글탱글한 멘도사, 잎꽂이로 키운 멘도사인데 일 년 된 멘도사가 이렇게 자구까지 달았어요. 이 멘도사는 제가 베라 하긴스인 줄 알고 집어들었더니 멘도사래요. 처음에는 베라 하긴스를 많이 닮았었어요. 그런데 이번 여름부터 비를 맞췄더니 멘도사 얼굴을 닮아가네요. 일 년 조금 넘었는데 아직 분갈이를 못했어요. 오늘 분갈이 해주려고요. 이 멘도사는 남양 다육이 농장에서 삼 개월 전에 구입했거든요. 수형도 예쁘고 이렇게 큰 멘도사를 남양 다육이 농장 사장님께서 삼천 원에 주셨어요. 이 멘도사는 키우기 참 쉽잖아요. 던져놔도 정말 살 정도로 생명력이 아주 강한 다육식물이에요. 적심을 하게 되면 자구도 많이 달고요. 오늘 이 두 멘도사 분갈이 해줄게요. 이 멘도사는 이렇게 조금 늘어져서 롱화분에 심어야 되는데 롱화분이 <laughs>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심으려고요. 배수층은 역시 이 중립 휴가토로. 어, 먼지가 나네요. 이 펄라이트도 화분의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중립 휴가토 위에 이렇게 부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배수층을 이렇게 했어요. 이 흙은 마사토에 상토, 달걀 껍질가루, 계피가루를 넣은 배합토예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사용하고 있는데 유치님이 이 마사만 주로 보이나 봐요. 흙을 안 넣어도 되냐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런데 흙이 들어가 있어요. 상토. 약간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영상으로는 보이지 않을 경우도 있어요.
멘도사는 다른 다육이에 비해서 비를 많이 맞춰서 키워야 건강하게 자란대요. 베라 하긴스도 마찬가지고요. 어, 흐트러질까봐 더 이상 못 만지겠어요. 그냥 이대로 이렇게 해서 앞을 이쪽으로. 이 화분은 앞뒤 구분이 없어서 어느 쪽으로 심어도 괜찮을 것 같으네요. 이렇게 앉혀줄게요. 아이고, 잎장이 떨어졌어요. <laughs> 핀셋으로 툭 쳤네요. 줄기가 끊어질까봐 조심조심 젖히지를 못하겠어요. 멘도사는 키우기가 쉬워서 저 같은 초보자한테 권하고 싶어요. 이제 마사만 올려주면 끝. 저 몇 개월 동안 분갈이 안 하고 잘 참았지요. 작은 화분 뿌리 털었더니 이렇게 생겼네요. 조금 전 멘도사 화분에 분갈이 할게요. 오, 터지네요. 남양 다육이 농장 사장님이 이 화분에서 이렇게 멋진 멘도사를 키워냈으니까 저도 이 화분에서 멋지게 키워볼게요. 이 멘도사는 잎장 하나도 안 떨구고 제가 지금 분갈이 했어요. 이 정도면 저 분갈이 잘하지요. 이렇게 멘도사 두 개 분갈이 했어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